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사람의 기적 같은 인생에 관한 겁니다. 이 사람은 태어나자마자 의사 선생님들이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심장이 좋지 않았거든요. 선천적인 심장 질환. 부모님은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요? 갓 태어난 아기가 제대로 숨도 못 쉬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부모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밤낮으로 아이 곁을 지켰어요. 기도하고 간호하고 사랑으로 돌봤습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아이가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의사들도 놀랐습니다. 이건 정말 기적입니다. 부모님의 사랑이 아이를 살린 겁니다. 그런데 건강을 되찾은 아이가 얼마나 말썽꾸러기였는지 아세요? 사고를 정말 많이 쳤대요. 뛰어다니다 넘어지고 부딪히고 다치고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파서 그렇게 애지중지 키운 아이가 멀쩡해지더니 이제는 매일 다쳐서 오니까 속이 많이 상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훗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부모님은 지금 살아있는 게 너무 행복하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 부분이 너무 감사하고 평생 보답하고 싶어요. 기적 같은 인생을 살고 있는 이 사람은 1988년 10월 20일에 태어난 손태진. 기적적으로 건강을 되찾은 이 아이는 부모님의 일로 어린 나이에 낯선 싱가포르로 떠나야 했습니다. 지도에서 찾아봐야 할 만큼 작은 나라였어요. 한국에서 비행기로 6시간 정도 걸리는 곳이었죠. 처음 싱가포르 학교에 갔을 때 무척 낯설었을 겁니다. 주변에서 들리는 말이 다 영어였어요. 중국어도 섞여 있었고요. 친구들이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아이들은 적응력이 빠릅니다. 손태진도 그랬어요. 조금씩 영어를 배우고 중국어도 듣다 보니 알아듣게 되고 학교에서 프랑스어를 제2외국어로 선택했는데 이것도 재미있더라고요. 그렇게 싱가포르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17년이나 되는 세월이었어요. 그 사이 한국어, 영어, 중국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까지 5개 언어를 할 줄 아는 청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손태진의 집이 부자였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린 나이에 외국 생활을 하고 5개 언어를 하니까 아버지가 재벌이 아니냐는 소문까지 났습니다. 하지만 손태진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어요. 우리 집안이 여유가 있어서 타지 생활이 가능했던 것도 아니에요. 아버지 연세가 70이 넘으셨는데도 아직도 일을 하세요. 이제는 제가 보답해드려야 하는 순간이 왔다고 생각합니다. 손태진의 아버지는 음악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음반을 수집하셨어요. 20년이 넘은 고가 스피커를 아직도 가지고 계실 정도였죠. 집에서는 늘 음악이 흘렀습니다. 클래식도 듣고 팝송도 듣고 손태진은 그 음악 소리를 들으며 자랐어요. 덕분에 적어도 음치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머니 쪽 집안도 음악과 인연이 깊었습니다. 외가 쪽 어른들이 모두 피아노를 치셨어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었죠. 손태진의 할머니가 바로 가수 심수봉 선배님의 언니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심수봉이 손태진의 이모 할머니인 셈이에요. 하지만 손태진은 어릴 때 그 사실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몰랐습니다. 그냥 친척 중에 가수가 한 분 계시는구나 정도로 생각했어요. 나중에 이모 할머니의 노래가 노래방에 있는 걸 보고 이모 할머니 노래네 하는 수준이었죠. 한국에 와서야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지 알게 됐어요. 그런 음악 집안에서 자랐지만 처음부터 음악을 하려고 한 건 아니었습니다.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호텔리어가 되고 싶었어요. 프랑스 바텔 호텔학교에 합격까지 했습니다. 멋진 호텔에서 일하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했죠. 그런데 고등학교에서 음악 수업을 들어야 했습니다. 필수 과목이었거든요. 미술보다는 음악이 편할 것 같아서 합창 수업을 선택했어요. 그냥 편의상 선택한 거였습니다. 그런데 첫 수업 시간 교수님이 손태진의 노래를 듣더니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자네, 음악을 해야 하는 사람이야. 당황했습니다. 아니, 저는 호텔 경영을 공부하려고. 하지만 교수님은 고개를 저었어요. 자네 목소리를 들어봐. 이건 그냥 묻어두기엔 아까워. 음악을 해야 해. 한 분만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여러 선생님들이 손태진을 붙잡고 권했어요. 너는 음악을 해야 한다. 호텔학교 합격까지 했는데. 고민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정말 음악을 좋아하긴 하는구나. 결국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국으로 가서 성악을 공부하기로요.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서울대학교 성악과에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부모님은 아들의 선택을 지지해 주셨습니다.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라면 해봐라. 20살의 손태진은 서울대학교 성악과에 외국인 특별전형으로 합격했습니다. 운이 좋았다고 본인은 말하지만 실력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그렇게 그의 음악 인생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대학원까지 마친 손태진은 군대를 가야 했습니다. 27살. 늦은 나이였죠. 계룡대 군악대로 갔습니다. 성악병으로 복무하면서 손태진은 새로운 세계를 경험했어요. 성악만 부르는 게 아니라 여러 장르의 음악을 해야 했거든요. 대중가요도 부르고 재즈도 하고 크로스오버도 해보고. 여기서 크로스오버는 다른 장르가 교차한다는 뜻이며 일반적으로는 클래식 음악과 현대 음악의 장르들의 조합을 의미합니다. 군대에서 처음으로 다양한 장르를 시도해봤는데 너무 재미있더라고요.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자유롭게 다양한 음악을 할 수 있다는 게 행복했어요. 전역하고 나서도 이런 음악을 계속하고 싶었습니다. 전역 후 손태진은 크로스오버 그룹 활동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러던 중 2016년 JTBC에서 팬텀싱어라는 프로그램이 시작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성악을 전공한 사람들이 팀을 이뤄 경연하는 프로그램이었죠. 오디션을 봤습니다. 그리고 실력으로 당당히 본선에 올랐어요. 다른 실력자들과 팀을 이뤄 포르테 디 콰트로라는 이름으로 무대에 섰습니다. 이탈리아 말로 콰트로가 숫자 4를 의미합니다. 4명의 목소리가 하나가 되어 아름다우면서도 웅장하고 섬세함에 힘이 있으면서도 부드러웠습니다. 다채로운 음성에 시청자들은 감탄을 했습니다. 대망의 결승전 무대 위에 조명이 쏟아지고 음악이 시작됐어요. 그리고 노래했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음이 끝나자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폭발적인 박수가 터졌어요. 우승은 포르테 디 콰트로. 팀원들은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해냈습니다. 초대 팬텀싱어 우승팀이 된 거예요. 손태진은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포르테 디 콰트로는 우승 후에도 꾸준히 활동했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도 하고 앨범도 냈어요. 많은 사람들이 사랑해줬습니다. 행복했어요. 음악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2022년 손태진 앞에 또 다른 도전이 찾아왔습니다. MBN에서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프로그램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이었죠. 주변에서 출연을 권했습니다. 태진 씨, 한번 해보지 않을래요? 망설였습니다. 트로트라니? 자신은 성악을 전공하고 크로스오버를 하는 사람인데 트로트를 할 수 있을까? 하지만 생각해보니 재미있을 것 같기도 했어요. 새로운 도전이잖아요. 좋아요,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불타는 트롯맨 예심 무대에 섰습니다. 나훈아 선배님의 물레방아 도는데를 불렀어요. 노래가 시작되자 심사위원들이 하나둘 고개를 들었습니다. 성악 발성으로 트로트를 부르는데 이게 또 묘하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시작한 지 두 소절 만에 통과. 심사위원들이 하나같이 다음 무대가 정말 기대된다고 했습니다. 본선에 진출했지만 본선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성악가로서 크로스오버 가수로서는 완벽했지만 트로트 가수로서는 아직 부족했어요. 탈락 위기를 여러 번 겪었습니다. 사람들이 걱정했죠. 손태진이 이번에는 안 되는 건가? 그런데 디너쇼 미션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손태진이 트로트를 소화하는 게 아니라 트로트를 자기 것으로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성악의 탄탄한 기본기에 트로트의 애절함을 더하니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이 나왔습니다. 팀전에서 1등, 최강자전에서도 1등. 손태진은 준결승에 올랐어요. 그리고 결승까지 갔습니다. 결승전을 앞두고 손태진에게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 부모님이 오신 거예요. 인천공항으로 부모님을 마중 나갔습니다. 오랜만에 뵙는 부모님. 어머니는 연세가 드셨지만 여전히 따뜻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아버지는 70이 넘으셨는데도 여전히 꼿꼿하셨고요. 공항에서 보자마자 부모님을 꽉 껴안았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오셨어요. 어머니가 아들의 등을 토닥였어요. 우리 아들 고생 많았지? 손태진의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선천적 심장병으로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부모님은 늘 곁에 계셨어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응원해 주셨죠. 추운 한국 날씨에 부모님이 감기 드실까봐 손태진은 미리 준비한 외투를 꺼내 입혀드렸습니다. 아버지, 춥지 않으세요? 어머니, 이것도 챙기세요. 세심하게 챙기는 아들의 모습에 부모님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결승전 날이 밝았습니다. 손태진은 무대 뒤에서 심호흡을 했어요. 떨렸습니다. 하지만 객석을 바라보니 부모님이 계셨어요. 환하게 웃으며 응원하고 계셨죠. 엄청난 힘이 났습니다. 무대에 올랐고 그리고 노래했어요. 마지막 소절까지 최선을 다해서 불렀습니다. 그리고 결과만이 남아 있습니다. 제1대 불타는 트롯맨은 손태진. 그 순간 눈에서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해냈어요. 팬텀싱어에 이어 불타는 트롯맨까지. 역사상 처음으로 서로 다른 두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모두 우승한 가수가 된 겁니다. 상금은 무려 6억 원이었어요. 손태진은 울면서 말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혼자였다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부모님, 제작진분들, 선배님들, 함께한 출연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객석의 부모님을 바라봤어요. 어머니와 아버지도 울고 계셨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죠. 우승 후 손태진의 삶은 바빠졌습니다. 공연도 하고 방송도 나가고 음반도 냈어요.
2024년에는 MBC 라디오 DJ까지 맡았습니다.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재미있는 건 31년 전 같은 프로그램을 이모 할머니 심수봉 선배님이 진행하셨다는 거예요. 그때 심수봉 선배님이 남편을 만난 프로그램이기도 했죠. 손태진은 이제 성공한 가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손태진이 성공한 후 제일 먼저 한 일이 뭔지 아세요? 우승 직후 조용히 결정을 내렸습니다. 네이버 해피빈에 1억 원을 기부한 거예요. 어려운 어르신들을 돕기 위해서였습니다. 의료비, 생계비, 주거 환경 개선은 물론이고 정서적 지원을 위한 문화예술 분야까지 두루 살리기로 했죠. 네이버 해피빈 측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큰 장마로 인한 어르신들의 주거 안정에 염려가 있었는데 손태진님의 기부로 많은 도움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아 마음이 따뜻하고 든든합니다. 손태진은 말했습니다. 저도 부모님께서 평생 저를 위해 희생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70이 넘으셔서 일하고 계세요. 제가 이제 조금이나마 보답할 수 있게 됐는데 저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저처럼 부모님을 사랑하는데 형편이 어려운 분들이 많을 거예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손태진의 팬들이었습니다. 손태진의 공식 팬카페 이름은 손샤인이에요. 손태진의 손에 햇빛을 뜻하는 샤인을 합친 이름이죠. 손태진처럼 따뜻한 햇빛 같은 사람이 되자는 의미였습니다. 손샤인 팬들은 손태진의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우리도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모이기 시작했어요. 한 사람이 조금씩 십시일반으로 마음을 모았습니다. 손태진의 우승 1주년을 기념해 팬들은 첫 기부를 했습니다. 1739만 원. 청각장애인을 돕는 사랑의 달팽이에 전달했어요. 팬들은 말했습니다. 꾸준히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는 손태진의 뜻을 이어가고 싶습니다. 소리 없는 세상에서 살아가는 이들에게 소리를 찾아주고 잃어버렸던 희망과 행복을 선물하고 싶어요. 그해 여름 전국에 큰 수해가 났습니다. 비가 엄청나게 내려서 집이 물에 잠긴 사람들이 많았어요. 뉴스를 보던 손샤인 팬들은 가슴이 아팠습니다. 우리가 도와야 해. 689명의 팬이 다시 마음을 모았어요. 그렇게 모인 돈이 5,200만 원이었습니다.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에 전달했죠. 다음 해에도 또 수해가 났습니다. 팬들은 또다시 움직였어요. 이번에는 4,336만 원을 모았습니다. 호우 피해 현장에 처참하고 암담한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손태진의 뜻을 이어받아 우리의 선한 영향력이 필요한 분들에게 닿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손태진의 생일이었습니다.
팬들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생일 케이크도 좋지만 더 의미 있는 선물을 주고 싶었거든요. 다시 마음을 모았습니다. 이번에는 3,222만 원. 역시 사랑의 달팽이에 전달했어요. 손샤인 팬카페가 청각장애인을 위해 기부한 총액은 4,961만 원이 되었습니다. 수해 이재민을 위해서는 거의 1억 원에 가까운 돈을 모았고요. 평범한 팬들이 조금씩 모아서 이룬 놀라운 성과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손샤인 서울 지역 팬들이 또 다른 기부를 준비했습니다. 손태진이 전속 모델로 활동하는 유기농 화장품이 있었는데 팬들이 직접 써보니 정말 좋더라고요. 아, 이걸 힘든 분들과 나누면 좋겠다. 특히 한부모 가정 엄마들, 미혼모 시설에 계신 분들을 생각했어요. 팬들이 십시일반 마음을 모았습니다. 화장품 107세트를 준비했어요. 1,400만 원어치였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손태진이 가만히 있을 리 없죠. 본인도 50세트를 추가로 기부했습니다. 총 157세트, 1,400만 원 상당의 화장품이 서울 성북구를 통해 한부모 가정에 전달됐어요. 성북구청장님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날씨와 휴가 등으로 기부가 줄어들고 있는 요즘인데 따뜻한 마음 나눠주신 손샤인 팬카페 회원님들과 가수 손태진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손태진과 손샤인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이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계속 눈시울이 뜨거웠습니다. 손태진은 선천적 심장병으로 태어나 기적적으로 살아났어요. 부모님의 사랑 덕분이었죠. 그 사랑을 평생 잊지 않고 70이 넘어서도 일하시는 부모님께 보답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부모님에게만 머물지 않아요. 어려운 어르신들, 청각장애인들, 수해 이재민들, 한부모 가정 엄마들. 도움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런 손태진을 보며 팬들도 변했어요. 단순히 좋아하는 가수를 응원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가수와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려고 노력하기 시작했죠. 손샤인이라는 이름처럼 정말로 햇빛 같은 따뜻함을 세상에 나눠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성공이 뭘까요? 큰 상을 받는 것? 많은 돈을 버는 것? 유명해지는 것? 물론 그것들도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손태진이 보여주는 건 그 이상이에요. 선천적 심장병으로 태어났지만 기적처럼 살아났고, 낯선 외국에서 자랐지만 좌절하지 않았고, 두 번의 오디션에서 모두 우승했지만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받은 사랑을 나누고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어요. 손샤인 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우리처럼요. 그런데 조금씩 모으면 큰 힘이 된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1억 원 가까운 돈을 모아 어려운 분들을 도왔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은 작은 힘이었지만 모이니까 큰 기적이 된 거죠. 여러분 중에도 누군가를 응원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손태진입니다. 오늘 제가 아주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가수든 배우든 운동선수든 아니면 주변의 누군가든요.
바로 첫 번째 남자라는 MBC 드라마의 저희 Dear My Son이 발매가 됩니다.
그 응원이 어떤 모습이면 좋을까요? 손태진과 손샤인이 보여준 것처럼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 그게 진짜 아름다운 응원이 아닐까요? 손태진은 지금도 열심히 노래하고 있습니다. 무대에 서고 라디오를 진행하고 사람들을 만나요. 그리고 조용히 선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게 자랑하지 않으면서요. 손샤인 팬들도 마찬가지예요. SNS에 자랑하려고 기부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고 싶어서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받은 사랑을 다시 세상에 나눠주고 있어요. 베이스 바리톤의 깊고 따뜻한 목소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가수. 팬텀싱어와 불타는 트롯맨 모두를 제패한 가수. 하지만 무엇보다 선한 영향력으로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 손태진과 손샤인이 만들어가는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어디선가 누군가를 돕고 있을 거예요. 조용히, 꾸준히, 진심으로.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큰 기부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작은 관심, 작은 배려, 작은 손길. 그게 모이면 기적이 됩니다. 손샤인 팬들이 보여준 것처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선행이 뭘까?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 어려운 이웃에게 작은 도움을 주는 것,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것. 뭐든 좋습니다. 우리 모두 서로에게 햇빛이 되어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세상이 조금씩 더 따뜻해질 겁니다. 오늘 손태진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수들의 하이라이트 장면들을 따로 쇼츠로 만들어 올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